Thank you so much for joining me today. 저는요, 영어 진짜 영어 실력을 위로 올려드리고 있는 위준성 쌤입니다. 영어 말하기에 도움이 되는 빌드업 플러스, 오늘은 179번째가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가져온 표현은요. That seems sketchy. 진짜 간단해. That seems sketchy. 여러분, 스케치북 알죠? 스케치가 이렇게 그림 그리잖아요. 그래서 스케치에다가 y 붙여서 that seems sketchy 하면은 뭔가 좀 불확실하고 뭔가 좀 피상적이고 뭔가 확실치 않은 거예요. 추상적인 거. 스케치만 하는 거거든. 그래서 that seems sketchy. 다른 말 하면 that seems unclear. 뭐 that seems vague, 애매모호한 이렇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that seems sketchy 하면은 아, 뭔가 확실치 않은 것 같은데 그냥 스케치만 한 것 같은데, 아시겠죠? 그런 뉘앙스로. 여러분, 그러니까 이 단어를 쓰면 여러분은 up이 되는 거예요. 빌드업이. 그죠? 뭔가 좀 더, 오, 내가 이런 단어도 이렇게 쓰는 거니까. 여러분, 그리고 또 중요한 건 알아야 들립니다. 이 단어 알았으니까 나중에 누가 that seems sketchy 하면 들릴 수 있겠죠. 네, 그런 의미에서도 아는 것이 힘이다. Knowledge is power, right? 오케이, 고생 많으셨고요, 여러분. Hope you have a good one. 오케이, 좋은 시간 보내시면 또 좋겠습니다. Bye.